K-pop 무대 뒤 네 가지 비밀, 특수 금속 합금이 만드는 역대급 퍼포먼스. 솔직히 저도 몰랐는데 K-pop 무대 보면서 어떻게 저렇게 격렬한데 마이크 소리가 흔들림 없이 깨끗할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저만 그런가요? 저는 댄서들이 무대를 뒤집어 놓는 순간에도 멤버들의 음성이 완벽하게 전달되는 게 늘 신기하다고 느꼈어요. 맞죠? 다들 같은 고민하셨을 거예요. 열심히 춤추고 노래하는데 안 되는 이유, 사실은 가수들의 실력뿐만 아니라 그들이 사용하는 장비, 즉 첨단 기술에 달려있거든요. K-pop 장비의 혁신, 경량과 강도를 동시에. K-pop 아이돌 무대에서는 마이크나 무대 장치들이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하죠. 무대 위에서 격렬한 퍼포먼스를 하면서도 장비가 부서지거나 오작동하면 안 되거든요. 특히 핸드 마이크의 경우를 생각해보세요. 가벼워야 가수들이 장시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동시에 떨어뜨리거나 충격을 받아도 내구성이 완벽해야 하잖아요. 여기서 티타늄 합금이나 마그네슘 합금 같은 특수 금속 합금이 등장합니다. 일반적인 금속은 강도를 높이면 무거워지고 가벼우면 약해지는 한계가 있어요. K-pop 장비 필수 특성 체크리스트. 충격에 강해야 하죠. 또한 신호 손실 없이 깨끗하게, 두말하면 잔소리, 소음과 떨림을 확실히 잡아야 함. 마지막으로 땀이나 습기에 변질되면 절대 안돼 안돼. 헤드코메탈스코리아 삼십일 다시 육백칠십오 마이너스 육천육십일.